이건 없다.
너무 쉽잖아.
와.
Wow, garbage win.
야, 너 한국인이냐? 너네 한국인이냐고.
아, 한국인 같나? 아, 한국인 아닌데. 야, 사이퍼 루인이네. 자신 있어?
와, 진짜 목소리에서 돼지기름 낀 냄새 나. 여러분들, 저 몸이 많이 아파요. 좋아요 구 <laughs> 아니, 약간 지금 어떤 기분이냐면은 뭔가 그냥 진짜 말 그대로 재미가 없어. 그러니까 유잼 게임이 안 나온달까? 아, 자, 뭐 다른 캐릭터로 좀 해봐야 되나? 근데 사이퍼 재밌을 것 같은데?
아, 나 아이미스얼의 제트를 뺏어버렸네.
<laughs> I miss her Z. 근데 I miss her이라는 닉네임을 달고 있는 애들은 Z 말고는 안 하는데, 보통 여기서 네온이나 레이나 올려놓을 가능성. 자, 과연 오멘을 pick할 것인지 아니면 꼴pick을 박을 것인지.
오멘을 pick했네.
아시아 서버는 다르겠지.
얘넨 그래도 말이 통하, 통하긴 하잖아요, 언어적으로.
과연 그럴까?
와, 근데 요즘 아, 그 필리핀인들이 많더라고요.
필리핀 친구들은 싸대기를 후려갈겨줘야 돼. 페이드한테 B로 가라고 하고 혹시 오멘한테 연막을 치지 말라고 전해주겠어?
베이드 고비 고비 고비. 아, 근데 오멘 지금 잠수셔서. 아, 오멘 오멘 오멘.
오...
Don't smoke, don't smoke A main, don't smoke A main.
<laughs> 오멘 한국인이니?
모르겠는데.
발음이 어때?
말을 안. 아, 에이. 나 뒤졌어.
엥?
아, 이거 스- 브리치 있었구나. 아, 나.
이렇게 해주면 돼? 자기 안 보고 있었어?
아, 보고 있었지요.
에이, 섭섭하게 한다.
<laughs> 아, 나.
오멘 no smoke aim please. But it's nice smoke, thank you.
아, 형님이 이제 중국 서버에서 넘어오시니까 야무지시네.
아, 형은 고향 돌아오면 바로 달려줘. 중국은 좀 이상하다니까. 거기는 이상하게 날 말리게 만들어. 뭔가 진짜 잘하면 모르겠는데 일 시즌 때는 중국 애들이 잘했단 말이야.
맞죠?
그래서 나는 게임이 좀 재밌었는데. 아, 지랄하지 마, 지랄하지 마, 지랄하지 마, 지랄하지 마.
예?
아, 오멘 형 그거 체크 안 하고 밴달이다.
자, 잠, 잠만 기다리세요.
근데 못 먹었다, 못 먹었다, 못 먹었어, 못 먹었어. 뭐 그냥 죽여버리면 돼. Nice. 밴달 먹어줘. 자, 이걸 돌려줄지 안 돌려줄지에 따라서 페이드의 운명이 정해집니다.
일단 전 오멘한테 돌려주긴 했고요.
와, 이 특급 스킬 잠수 타는 척 쓴다.
<laughs> 와, 이거 고급 스킬인데, 와.
<laughs> 나는 근데 끝까지 기다려버리겠어? <laughs> 앞에 있어버리기 써버려. No.
와, 고스트 먹으라는데요?
Gimme! 아, 근데 저거는 진짜 개념이 없는 게 저렇게 세이브를 하잖아? 담라에 내가 총이 안 나와. 내가 안 사도. 그러니까 본인은 두 번 뽑을 게 나오는 거지.
아, 근데 형님들 맛있게 막으시네.
근데 브리치가 같이 안 따라오는 경우가 있구나.
Go B, go B, Cypher.
Fuck you.
Mid 작업치인데? 아, mid 가고 싶은데.
내가 가보도록 할게.
제트도. Vent 조심해봐, 레이나는.
What? What ult? What the fuck?
죽어 임마.
야.
케이지 하나에 정신 못 차려버리겠어.
오멘도 한국인인 것 같은데? 형 보고 갈비지 윈이라는데요?
Wow, garbage win.
갈비지윈?
예. 지금 형 별명이 여기서 갈비지긴 해요.
야, 너 한국인이냐? 오멘페이드? 너네 한국인이냐고.
아, 한국인 같나? 아, 한국인 아닌데.
아, 진짜 씨극혐이다. 오른쪽 하나 있었어. 아, 까비.
아.
까비 까비.
야, 사이퍼 루인이네.
아는 척 하지마 이.
벌레 새끼.
너 자신 있어?
자신 있어?
와, 진짜 목소리에서 돼지기름 낀 냄새 나. 버러지 같은. 아, 진짜 이 게임 왜 돌리는 거예요? 병 한국인끼리 듀오하면서 바로 차단 박아버리면서.
아. 이미 차단 박은 지 오래긴 해요. <laughs> 난 처음에 필리핀인인 줄 알았어.
딱 봐도 한국인이잖아. 내가 진짜 수많은 수많은 약간 인터넷상의 찐따들을 실제로 이제 보면서 뭐 이제 게임을 못하는 건 그러려니 하는데 인터넷상에서 아간다 이러면은 사람 취급 안 하긴 해.
페이크인 듯. 아, 벤트네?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지? 현실에서 말을 못 걸 부류긴 하고, 두 번째는 인생이 보이잖아.
저,
옛날에는 저런 거 그냥 하나하나 막 싸우고 그랬거든? 근데 요새는 그냥 욕 한마디 해주고 끝내는 편. 이게 상위권 애들은 아무 말도 못하거든? 근데 오히려 이런 불멸 일 계정, 초월자 요런 때 계정하면은 여기는 그냥 개나 소나 찍을 수 있는 구간이니까 게임에 집중합시다.
예. 얘 뭐하냐?
요게 한국인 특이긴 하지. 입 털고 좌 떼버리면서.
야,
근데 문제는 이제 아까 전에 그 안 돌려줬을 때부터 사실 뻔했긴 했어.
아, 그렇긴 하죠.
어, 왜냐면 그때 이제 내가 마이크를 안 킨 상황이었잖아. 그러니까 어쨌든 그럴 애들이었던 거야. 근데 하필이면 어 루인이네 뭐 이 하는 거 보면 사이즈가 딱 나오지.
음, 바로 관종들이죠.
총 안 돌려주는 애들은 정신병자가 맞긴 하다.
메인 하나, 메인 하나 사이트 하나. 연막 안에.
캣. 역시 근데 누가 멘탈을 깨든 우리 둘만 집중하면 아시아 서버는 할만하다. 이게 중국 서버였다?
음, 그렇죠. 중국 서버였으면 이미 털렸어요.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사실 모든 사람한테 그러고 다닐 애들이라 눈에 뵈는 게 없는 애들이긴 하지.
초반부터 이랬으니까. 에이스.
맨날 나가서 쳐 뒤져버리면서.
물 사운드.
잡았어. 물 사운드? 근데 브리치 어 온다.
에이 왔다.
들어왔다 사이트. 와, 잘 쏜다. 야,
와, 아, 내가
야, 얘도 진짜 애들이 걸어다니는 봇들인데?
거의 속도도 에이아이 봇이랑 버금가긴 해요.
한 놈은 잠수, 한 놈은 미드나가 던지기 무한 시도 중이거든?
오멘은 또 준비를 하고 있어요.
아, 두 명 더. 사이트 under heaven 하나.
둘 다 메인이네?
와, 근데 얘네 진짜 못하는데? 이야. 근데 이런 애들 특징이 뭔 줄 알아? 이런 애들도 꼴에 프로 지망한다고 깝치는 애들 중 하나였을걸?
정말
나이 들면 저런 짓 못하거든.
구멍 마렵긴 해.
나이 들고 저런 짓 하잖아? 진짜. 아, 근데 발로란트 하는 사람 중에 워낙 마이너한 사람들이 많아서 그럴 수도 있긴 하겠다.
왼쪽 하나? 왼쪽 봐줄게.
길 막는다. 와, 맛있긴 하다.
아, 진짜 얘들아. 백사의 체임버. 백사 체임버 smoke 안에 왼쪽. 씨티.
나와?
우리 A로 가는 중이다. 페이드. <laughs>
이거 다 처먹으시고. 하나 더. 잡았다.
사이트.
너무 양민들밖에 없는데? 하긴 근데 근데 얘네 둘은 높아도 불멸 일, 일에서 이 초반.
아니, 여기 tier가 궁금하네.
사실 그런 애들을 나는 솔직한 심정으로 말하면 벌레
앞에. 아니, 아이, 레이즈는 와, 와.
죽어 이 새끼야. 와, 저기서 궁을 쓰고 플래시를 까고 나오려고 하냐. 난 옛날에 방송할 때도 이런 애들 많이 꼬였어. 방송할 때 진짜 힘들다니까. 우연찮게 부캐 같은 거 돌리다 이런 쓰레기들 만나면은. 그래서 극상위권이 좋은 거야, 어디든.
이렇게 불멸을 와.
근데 aim만 봐도 알잖아, 그냥 버러지인걸. 근데 이런 상황에서 집중하고 게임하는 나 멋있을지도. 에이 클이다. 근데 우리 페이드 저기 잠수 타고 있는 거 봐.
칼 들고 B main 달린다. 아이고.
와, 진짜 대박이다.
이건 없다.
너무 쉽잖아.
와. 형 보고 cheat라는데요 방금? <laughs> 한국인들 말하는 거 레전드다.
<laughs> Easy잖아.
근데 갑자기 B 둘인데 어디가 페이드 C 루인 오빠가 해준대.
아, 근데 난 저런 게 너무 싫어. 이거 봐, 닉네임 꼬라지 마.
초월자 삼.
초월자 이, 초월자 삼. 그러니까 이런 벌레들은 진짜 상위권 큐 애들, 이런 사람들 만나본 적이 없으니까 만나도 나 개기고 보는 이런 아이미스 헐 얘랑 이런 듀오하는 이 일본어 이 특을 말해줄게.
예.
진짜 발로란트 국룰 특. 일단 첫 번째, 얘네 한국 서버 Radiant야. 무조건 거의 음. 백 퍼센트 확률로 한국 서버 Radiant야. 아시아 서버 와서 아무것도 못하고 초월자 이, 삼에 딱 맞는 실력을 가지고 있지만 뭔가 자기는 잘한다는 착각을 하고 살아. 나 한국 서버 레디인데 방구석에서 키보드 한번 누를 때마다 기름 쭉쭉 나오는 돼지기름 손일 텐데 어쩌겠어. 그러니까 실제로 만나면은 당연히 인간 대 인간으로 같은 팀으로 만나면, 뭐 적으로 만나면은 좀 인성질 할 수 있겠지만은 팀으로 만나면 잘 보여야 되는 게 사실이거든. 근데 이제 만났는데 심지어 이제 하는 짓이 아까 내가 마이크 키기 전부터 막 그 뭐였지?
막 총 안 쏴주고
총, 총 안 주고 게임 그냥 지들대로 하다가 갑자기 나한테 뜬금없이 마이크 켜가지고 go B 사이퍼 뭐 이 하면서 게임의 계좌도 모르는 친구들이 이렇게 지적질하면서, 내가 만약에 일반 한국인이거나 일반 홍콩인이었다 던졌어.
이런.
건들고 싶은데 뭔가 게임은 해야 돼. 그러니까 마지막 라운드 뭐 던지고 하는 거지. 아, 난 그래서 이거 부캐가 제일 짜증나는 게 이런 애들 만날까봐.
롤로 치면 살짝 다이아 사 같은 느낌이지 얘네.
아, 그치, 예티지. 왜냐면 초월자 일, 이니까 이 새끼들 손가락 달고 초월자 이, 삼 찍으면은 얼마나 손에 살이 쪘을까. D랑 S랑 같이 눌러지는 손가락 굵기인 거 아니야?